저희 회사는 이편한 자동화 기술이라는 회사고요. 안전장치를 개발, 판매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저희가 소개할 품목은 좌측에 보시는 거는 위험기계, 기구, 불시기동 방호장치로서 공장 안에 기계류, 특히 이제 뭐 컨베이어 벨트, 압출기, 사출기 등의 끼임 협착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 작업자가 이제 기계가 고장났을 경우에 작업자가 이제 들어갈 경우가 있습니다. 외부 작업자는 기계 수리를 하는 것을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동작을 할 경우에 기계가 돌아가기 때문에 끼임 협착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, 저희는 작업자가 컨베이어 벨트 안에 들어갔을 때 인체 인식을 할 경우에 외부인이 동작 버튼을 눌러도 전혀 이게 기계가 동작 안 하게끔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. 위험기계 기구 불시기동 방호장치는 현재 다른 공장 기계류에서 끼임 협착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, 에이아이 인체인식 기능을 통해 가지고 끼임 협착사고를 안전사고 예방을 할 수 있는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봅니다. 두 번째 소개해드릴 그 안전장치는 위험구역 접근 방호장치로서 지게차나 중장비가 출입하는 사각지대에 보행자 안전사고가 많이 나는데, 출입구 지역에 가상의 위험구역을 설정해 놓고 보행자가 그 구역에 진입했을 때 안전경고음이라든지 지게차가 진입할 수 있는 방향 표시 등을 줌으로써 안전사고 예방에 도움을 주는 그 안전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저희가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그 지게차 출입 방호 구역에 어, 인체가 접근했을 때 음성으로서 경보를 주고요. 경보를 줌과 동시에 지게차가 진입할 수 없도록 X 표시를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인체가 없을 경우에는 지게차가 진행해도 괜찮다는 허가 표시가 됩니다. 지금 여기 앞에 보시는 장비는 인체 인식 기술을 활용한 지게차나 중장비 활용되는 에이아이 인체 인식 안전장비라고 볼 수 있고요. 인체가 접근하면 모니터 화면에 점멸등이 깜빡이거나 내부 경고음이 칠십 데시벨까지 경적이 울리고요. 외부인이 알 수 있도록 이게 외부 경보가 백사십 데시벨까지 운영됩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요거는 너무 시끄러우면 또 외부인이나 작업자 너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요거는 음량 조절이 영에서 백사십 데시벨까지 가능하고요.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지게차 상단, 음, 좌측 우측에 카메라 두 개를 이렇게 설치합니다. 그래서 카메라 하나 화각은 한 백삼십 도 정도 되고요. 이게 좌우측으로 설치했을 경우에 보통 화각은 한 이백십 도에서 이백이십 도 정도. 그래서 지게차 후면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 지게차 안전장치로서는 그래도 후면사고 방지를 위해서 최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요 밑에 보시는 장비는 야간이나 실내에서 작업이 좀 용이하게끔 바닥에 이제 비추는 장비인데요. 엘이디 라인을 비춤으로써 외부인도 요 시각 효과를 통해 가지고 안전에 유의할 수 있는 장치가 되겠습니다.